요즘 건강한 반찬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해조류를 가져와 봤습니다. 바로 국내산 생감태인데요. 물감태와 파래감태가 들어있어요. 1.2 2kg의 대용량이라 여러 끼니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상태도 굉장히 신선하게 잘 도착했어요. 물에 씻어 무쳐서 먹으니 정말 맛있더라고요. 해초 무침으로 즐기면 짭조름한 맛이 일품이에요. 특히 아이들도 좋아할 만큼 부드럽고 고소하답니다. 이 생감태 덕분에 식사가 더욱 풍성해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을 챙겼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 퇴근 후 집에서 간편한 건강 간식을 찾고 있었는데 바로 이걸 발견했습니다. 온테이블 건조 생감태인데요. 한 봉에 20매가 들어있어요. 생감태를 건조해서 김처럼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을 먹어보니 정말 신선하고 비릿한 맛이 전혀 없더라고요. 갓김치와 함께 밥에 싸서 먹었는데 그 조화가 환상적이었어요. 특히 면역력 향상과 혈관 건강에 좋은 효능까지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간편하게 봉지에서 꺼내어 바로 먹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 정말 추천해요. 오늘도 건강한 간식을 찾은 기쁨을 느끼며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. 전남 무안에서 온 감태, 즉 물감태와 생감태, 찰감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kg 대용량으로 청정지역에서 자란 신선한 해조류랍니다. 개봉하자마자 바다의 향이 가득 퍼지는데요. 정말 신선함이 느껴져요. 저는 이 감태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봤는데 특히 감태 무침과 비빔밥에 넣으면 맛이 한층 깊어지더라고요. 보관은 냉장고에 두면 되고 필요할 땐 꺼내서 사용하면 되니 아주 편리해요. 전남 무안 감태는 품질과 맛 모두 뛰어나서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도 이 건강한 해조류로 맛있고 건강한 요리를 즐겨보세요. 오늘도 만족스러운 선택을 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